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에 알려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아, 안녕하세요. 사목국 교육지원팀의 이정민 비오입니다. 어제 혹시 제 나눔 기억하시나요? 제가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들을 이렇게 묵상하면 오늘 말씀이 더욱 우리 마음 안에 와닿습니다. 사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제의 당신의 말씀을 더 깊이 발전시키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무엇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 근거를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활동하시는 성령 하느님이십니다. 어제 오직 하느님을 두려워해야 함을 말씀을 드렸는데 더 정확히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시는 성령이 계시기에 우리는 그분의 늘으심 안에서 매일 용서를 받고 사랑을 받기 때문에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 박해를 좀 암시하는데 박해, 가장 두렵고 절망스러운 상황이죠. 그런데 이 순간에서도 성령 하느님의 보호하심에 충실히 든든히 머물러 있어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성령 하느님이 함께 해주시는 시대를 살고 있죠. 특별히 성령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이 교회, 이 교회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오늘 복음의 한 대목, 그래도 조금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할지도 몰라요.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본당에 있을 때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신자분들이 계셨었어요. 성령의 품에 머무르지 않고 떠나감을 선택하는 자는 어떤 삶을 삽니까? 내 맘대로 나는 잘 살 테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리고 너무나 좋을 줄만 알았는데 실상 그렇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두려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해요. 우리 안에서도, 신앙체험 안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분명히 발견합니다. 모든 것이 두려움의 대상이고 종국에 우리 삶의 마지막 죽음, 그 어떤 것도 의지할 수 없는 가장 또 두려움의 대상이죠. 저는 이것이 용서받지 못한 자라고 하는 말씀 안에 숨겨있는 표상이라고 생각해요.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그분의 용서와 사랑의 힘을 믿지 않고 멀리하기를 결심한 자들입니다. 그분은 그 누구에게도 당신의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결심해서 멀리하려 할 때, 그리고 돌아가기를 주저하고 원치 않는다면 아무리 성령 하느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큰 사랑의 보따리를 준비하셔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상태가 용서받지 못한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묵상해 봅니다. 오늘 우리 안에, 내 마음 안에 함께 하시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에게 힘, 영, 숨을 불어주시는 우리 성령 하느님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